여행 필수 캐리어 삼 종 실속 있는 가성비 캐리어 비교 리뷰. 여행 중 캐리어가 망가질까봐 걱정되신다면 이제 그만 안심하셔도 됩니다. 캐퍼트 여행용 기내용 하드캐리어는 견고한 설계로 어떤 충격에도 끄떡없습니다. 게다가 삼 년 동안 에이에스를 보장해드려서 문제 발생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고 있으며 바퀴 움직임도 부드럽고 조용해서 이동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여행의 든든한 동반자로 이번 여행 준비에 캐퍼트를 선택해보세요. 여행의 필수품, 믿고 사용할 수 있는 KORELAN 하드캐리어를 소개합니다. 여행 가방은 항상 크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각기 다른 크기의 기내용 옵션을 갖춘 KORELAN 캐리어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외관까지 멋스러운 이 캐리어는 십팔 인치부터 이십팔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삼 년 에이에스 보증 서비스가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미니 캐리어로서는 감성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여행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어요. 수납력도 좋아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이십팔 인치 대형 캐리어는 두 사람의 짐도 충분히 담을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합니다. 라는 칭찬도 이어지고 있죠. KORELAN 하드 캐리어와 함께라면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. 여행 중에는 충전기 찾기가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니죠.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YINUO 대용량 유에스비 충전 포트 핸드폰 거치대 멀티 캐리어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넉넉한 포트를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핸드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의 편리함을 더욱 높였습니다. 사용자분들께서는 이 제품이 특히 가족여행 시에 유용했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많은 짐도 문제없이 담을 수 있는 대용량에 이동 시 바퀴가 부드러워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여행의 동반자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YINUO 멀티 캐리어를 선택해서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경험해보세요.